원태가 태인급으로 변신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훈기의 인생야구 야야리 플레이오프 이 차전 리뷰입니다. 어, 단기전은 미친 선수가 나오면 판도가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대개는 타자 중에 그런 역할을 해주는 선수가 나오기 마련인데 올가을 삼성에는 투수 최원태가 있습니다. 최원태의 호투를 앞세운 삼성 라이온즈가 타선도 이틀 연속 터지면서 어, 한화를 꺾고 플레이오프 이 차전을 승리로 장식했습니다. 최원태는 지난 시즌을 마치고 에프에이가 되면서 사 년 최다 칠십억 원 계약으로 삼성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삼성에서의 첫 시즌 성적은 스물일곱 경기, 스물네 경기는 선발 출전해서 팔 승 칠 패, 이알에이 사 점 구이로 어, 몸값을 충분히 하지는 못했습니다. 백이십사 점 일 이닝을 던지면서 규정 이닝을 채우지 못했고 퀄리티 스타트도 여덟 번에 불과했습니다. 어, 게다가 통산 포스트 시즌 성적이, 어, 열일곱 경기에서 이 패 삼 홀드 일 세이브에 이알에이가 무려 십일 점 육일로 어, 가을이면 기대치는 더 낮아졌습니다. 이번 가을에도 와일드카드 일 차전에 등판했, 구원 등판했지만 몸에 맞는 공으로 한 타자만 출루시키고 바로 교체되면서, 음, 기대치는 사실 좀 미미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시월 구일이죠. 어, 준 플레이오프 일 차전에서 최원태는 인생투를 던졌습니다. 음, 객관적으로 열세가 예상되던 시리즈 첫 판, 어찌 보면 어쩔 수 없이 순서상 밀려서 등판한 경기로 여겨지기도 했지만 난적 에스에스지를 상대로 육 이닝 이 피안타 일 볼넷 팔 탈삼진으로 무실점 승리 투수가 되면서 시리즈의 분위기를 확 바꿔놓았습니다. 그런데 뭐 인생투라는 건 그야말로 야구 커리어에서 한두 번 나올까 말까 한 경기여서 십구 일 한화전을 앞두고도, 어, 삼성 쪽에서는 기대 반 우려 반, 어, 물음표도 좀 있었습니다. 게다가 일 회 말 두 번째 타자 리베라토에게 백사십오 킬로미터 하이 패스트볼을 던졌다가 홈런을 맞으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아, 예전 같으면 또 흔들리는 시작일 수도 있다라는 불안감이 최원태를 감쌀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찌 보면 오히려 wake-up call 그런 같은, 어, 정신을 번쩍 깨우는 순간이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 후 최원태는 큰 위기 없이 계속 한화 타선을 제압했습니다. 강민호 포수의 조언대로 힘을 빼고 던진 패스볼은 최고 백오십 킬로미터를 상회했고요. 또 백이십 킬로미터대 후반의 체인지업은 춤추듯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예상 못한 백사십 킬로미터대 초반의 컷 패스볼로 한화 타자들을 깜짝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어, 이날 경기 상징적인 장면은 삼 회 말입니다. 일 번 손아섭, 이 번 리베라토를 잘 잡고 투아웃이 됐는데 갑자기 밸런스가 흔들리면서 삼 번 문현빈을 볼넷으로 내보냅니다. 그리고 통산 상대 성적 삼 할 오 푼에 홈런 두 개를 치면서 괴롭혔던 사 번 타자 노시환을 만났습니다. 최원태는 초구 백사십팔 킬로미터 속구를 몸쪽으로 바짝 붙이면서 스트라이크, 이 구째 백사십구 킬로미터 속구는 파울이 됐습니다. 그러자 최원태와 강민호 배터리는 곧바로 승부를 걸었습니다. 삼 구째 바깥쪽 무릎 높이로 꽉 차게 들어가는 속구로 패스볼로 서서 삼진, 루킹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구속은 백오십 킬로미터로 삼 구 중에 가장 빨랐습니다. 어, 최원태와 삼성이 확실히 심리적인 주도권을 잡는 순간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최원태는 사 회 말 일 사 후 하주석에게 안타를 맞은 직후에도, 어, 무려 십구 승부를 하면서 버티던 김태연을 커터로 헛스윙 삼진 잡으면서, 어, 위기마다 오히려 빛났습니다. 마지막에는 일곱 타자 연속 범타를 끌어내면서 칠 이닝을 사 피안타, 사 탈삼진, 이 볼넷, 일 실점의 호투로 이번 가을에만 두 번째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올가을 이알에이는 영 점 육구입니다. 어, 최원태 호투 비결이랄까? 어, 변화는 마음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천십칠 시즌에 만 스무 살에 십일 승을 거뒀고요. 그때부터 삼 년간 십일 승, 십삼 승, 십일 승. 그런 투수가 최원태였습니다. 그런데 늘 그를, 어, 그를 따라다니는 설명 중에 생각이 많다라는 것이 있죠. 어, 완벽하려는 성격과 더 잘하려는 마음이 더해지면서 늘 고민이 많은 선수. 심지어는 고척돔에서 날씨 걱정한다라는 농담을 들을 정도였습니다. 어, 작년 엘지로 이적해서도 그것이 풀리지는 않았었는데요. 이천이십오 시즌 삼성의 가을에 최원태는 그걸 풀어내는 모습입니다. 어, 포수 강민호와 주장 구자욱 등의 역할도 커 보이고, 그리고 삼성이라는 팀과의 궁합 등이 잘 어우러진 그런 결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선수와 팀, 선수와 코칭 스태프도 분명히 궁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쩌면 삼성의 사 년 투자가 아, 남은 삼 년간 꽤나 빛날지도 모르겠다라는 기대를 걸게 하는 태인급으로 변신한 올가을의 최원태 선수입니다. 야구에서 볼넷은 투수에게는 불행의 근원입니다. 어, 일 회 초 한화 선발 와이스는 김지찬, 김성윤의 연속 삼진, 구자욱의 내야 땅볼, 압도적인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올 시즌 십육 승을 하면서 단 오 패만 했는데 그 중에 삼 패가 삼성전이었다는 징크스 따위는 뭐 지난 일인가 싶을 정도였습니다. 이 회 물론 진짜 타격감이 좋은 김영웅과 김태훈에게 안타를 맞기도 했지만 무실점으로 잘 넘겼습니다. 그리고 삼 회 초 선두타자 구 번 류지혁에게 볼카운트 원 투로 앞서갑니다. 어, 확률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아무래도 약한 고리인 구 번 타자를 잡고 가야 상, 상위 타순과의 싸움이 조금 가벼워질 수 있는데, 여기서 갑자기 연속 볼을 던지면서 노아웃에 구 번 타자를 진루시키고 맙니다. 상위 타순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잖아요. 어, 물론 류지혁이 연속 파울을 치면서 버틴 끝에 칠 구 볼넷이었습니다. 그리고 일 번 김지찬은 번트 시도가 파울이 되자 삼 구째 강공으로 우중간 안타를 쳤습니다. 그리고 이 번 김성윤도 불리한 볼카운트에서 와, 바깥쪽 꽉 차게 들어간 것으로 보이는 속구를 정말 잘 쳐서 좌전 안타, 무사 만루가 됐습니다. 이 대목에서 구자욱이 초구 체인지업을 건드린 것이 이 루 땅볼이 되면서 삼 루 주자 류지혁은 홈인 동점이 됐는데, 한화로서는 여기서 사 육 삼의 병살을 끌어내지 못한 것이 못내 아쉬웠을 겁니다. 어, 구자욱도 꽤 스피드가 있는, 어, 좌타자의 이점이 있지만 병살 플레이 자체가 매끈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타점 머신 디아즈가 연속 세 개의 파울 끝에 오 구째 와이즈의 몸쪽으로 떨어지는 체인지업을 기가 막히게 잡아당겨 우측 이 루타를 치면서 경기는 이 대 일로 뒤집어졌습니다. 이어진 이, 삼 루 기회에서 김영웅이 백오십 킬로미터 속구 두 개가 연속 들어왔는데 그 이 구째를 때려서 전진 수비한 한화 내야를 뚫는 이 타점 적시타로 경기를 사 대 일로 벌렸습니다. 어, 이 선수가 허리가 삐끗해서 준 플레이오프 한 경기를 결장한 그 선수가 맞나 싶게 김영웅은 이번 시리즈 오 할 칠 푼 일 리, 사 안타, 삼 타점, 이 볼넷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와이스는 사 회에도 선두타자 공교롭게도 구 번 류지혁을 볼넷으로 내보냈고 어, 결국 또 실점으로 이어지면서 사 이닝 오 실점 만에 물러났습니다. 어, 구자욱의 삼 루간 협살 아웃이 아니었더라면 와이스의 위기가 이어질 수도 있던 사 회 초였습니다. 삼성은 이틀 연속 두 자릿수 안타를 치면서 뜨거운 팀 타선을 과시했습니다. 어, 전날 폰세에게 홈런을 친 김태훈은 이날도 칠 번 좌익수로 나와서 삼 안타를 쳤습니다. 가을 들어서 전경기 포수 마스크를 쓰면서 무던히도 파울볼에 맞고 있는 베테랑 강민호 포수는 구 회에 시리즈 첫 안타를 홈런으로 장식했습니다. 음, 막, 어, 역대 플레이오프 최고령 홈런이었습니다. 반, 반면 최원태에 묶여서 일 회 이후 득점이 없었던 한화 타선은 어, 사 번 노시환이 구 회 말 삼성 마무리 김재윤에게 홈런, 좌월 홈런을 쳤고요. 어, 이날 삼 안타를 치면서 진루했던 하주석을 세 번째 포수인 하인, 허인서가 적시타로 불러들여서 이 점을 뽑으면서 그래도 마지막에 힘을 냈습니다. 한화는 와이스가 일찍 물러나면서 일곱 명의 불펜 투수를 기용해 경기 감다, 감각을 가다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음, 엄상백이 강민호에게 홈런을 맞기 전까지 사 이닝 무실점은 뭐 나름 의미가 있었다고 봅니다. 이제 시리즈는 대구로 갑니다. 내일 하루 이동일로 쉬고 모레 이십일 일 그리고 이십삼 일 삼, 사 차전이 라팍에서 열립니다. 어, 삼 차전에 삼성은 후라도, 한화는 류현진을 선발 예고했습니다. 어, 정규 시즌을 합쳐서 삼십사 승을 거둔 최고의 원투펀치 폰세와 와이스를 내고도 일 승 일 패. 그것도 그렇지만 실은 그 두 투수의 경기 내용이 아쉬움을 남긴 한화는 이제 삼성의 원투펀치인 후라도 원태인을 적지에서 만나게 됩니다. 아, 물론 뭐 절대 밀리지 않을 매치업인 류현진과 문선, 문동주로 어, 맞설 수 있으니까 승부는 예측 거부지만 현재 상황은 삼성의 분위기가 살짝 나아, 나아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야구는 자고 나면 또 다른 이야기를 펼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잘 아시죠? 어, 특히 단기전은 그날 그날 어, 전혀 정말 다른 야구가 또 전개되곤 합니다. 이제 삼 전 이 선승제 시리즈가 됐으니 양팀, 양팀 모두 매 경기 사활을 건 그런 경기를 펼칠 것은 뭐 분명합니다.
민훈기의 인생야구 야야리 플레이오프 이 차전 리뷰였습니다. 아, 오늘은 삐걱대서 지금 세 번째 <laughs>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죄송하게도 오늘도 자막은 없지만 유튜브 자체 자막도 도움이 꽤 되더라고요. 네. 자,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조만간 다시 뵙겠습니다.